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대로 안녕하세요.
겐지하게.
제가 곁에 있어요.
얍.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이거 됐다 안 됐다 하네. 아, 아예 동시에 눌러야 되는구나.
라인맥의 겐지.
어, 새끼.
라자.
친구노.
오, 돈 많이 찾았다.
아니, 방법 줄게.
강화
아, 맥크리가 뒤에 와 있다.
어, heal ban, heal ban.
아, 잔다, 씨.
아나가 넘어오네. 라인 필!
아, 이게?
아!
아씨.
큰일 났다.
너무 많이 죽는데. 라인 좀 반대쪽으로 가려봐라.
아씨.
아, 잠깐만.
너가 어디고?
겐지 한번
제가 돌봐드리죠.
어디다 죽는데?
겐지 끌는데 이거.
앞으로 가라, 앞으로.
아.
망했다.
아.
필요 없다. 겐지 좀 잡아줘라.
겐지 둔피가 잡아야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아나짤, 아나짤.
살살 녹노. 아.
아, 새끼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도망가자, 둠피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나 플레이 좀 이상하게 하는데 저기.
기도네. 기도나서 힐 좀
아나가 디돔.
제가 곁에 있어요.
뭐 구멍 볼게.
오씨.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우리 둔피 또 죽는다. 이 새끼 왜 이렇게 이상하게 들어가냐. 어쩜, 야타.
궁 있으면 싸워도 돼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뭐야.
와씨.
일로와.
아이고, 못 살렸다.
뭐야?
아.
아, 이게 걸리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뭐고, 씨발.
어?
이 새끼 뭐고.
뭐지 얘들?
왜?
라인 뒤에 있노, 씨발.
뒤돌았잖아.
어, 나 뒤진다. 빨리 나와야 돼.
아, 죽어라, 제발. 걸렸.
아, 나 죽었다.
아,
아, 이거 안 죽어.
아, 안 죽어, 미친놈들이.
말끔히 나았어요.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위에 하나, 프리.
이게 하나 있구나, 씨발.
라자 말고 하면, 아, 이 쟤들이, 뭐야, 이거. 좀 가야겠다. 좀만 싸움 봐라.
이거. 이건 거임?
하나 일단 컷.
아, 아깝다.
아,
아,
오.
발키리 슈트 가동.
아, 씨, 그래.
우리가 그냥 딜 두 개 다 가져와야겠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네, 딜 아닌갑다.
공격력 증폭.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니, 옆에 있다, 왼쪽 옆에. 하나 더 왼쪽 옆에. 힐 밴.
강화 중.
바로 새끼.
나이스.
겐지.
차야, 우리 뒤에 오른쪽 뒤에.
아, 오른쪽.
부활한다.
뒤로 돈다.
전투는 계속됩니다.
아, 왔다, 왔다. 다시 앞으로 왔다.
앞으로 갔다, 앞으로 빠졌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맥크리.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얘를, 짱깨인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짱깨한테 질 순 없는데. 일본인.
미친놈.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치료를 시작.
그렇지, 그렇지. 잘 숨었다. 으아.
당신의 여신님을
아.
부활. 아, 씨발. 와, 트레. 어, 트레 언제 나왔어?
아, 씨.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 씨, 저런.
뭐야.
와.
아, 짱깨 왜 이리 잘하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테이크 준.
아, 이거 내가 그냥 야타 할까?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다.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아까 우측 앞으로 뭐 기어 들어가는데 뭐지?
4, 3,
겐지였나?
1.
오른쪽 건물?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 우측 앞 풍원이 포탑 자리.
A 거점
아니 우리 그냥 빠르게 들어갈까? 아, 뒤에 겐지 오네. 겐지 필!
겐지.
겐지 컷!
오케이.
겐지 우리 뒤.
솔저짤, 솔저짤. 말 좀 해줄, 견제 좀만.
지금 주고 있는데 지금 심영상 너무 많은데?
하나가 되시오.
아나, 아나.
루시우가 죽어서 그래.
여기 아나 있어, 아나.
계단에 하나.
라인 필.
아, 아나 그거 달고 있어, 그거 달고 있어. 아, 이거 지다.
라이컷.
계단에 하나. 계단에 하나.
계단에 아나 있어, 계단에 아나.
하나 잡아야 돼.
아, 잠깐, 아, 솔저, 씨.
오케이.
위에 하나, 위에 하나.
자만은 조잡한 방패야.
아나 아직도 안 죽었어?
위에 하나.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하나 미친 새끼다.
그 옆에 소리 나.
돈이
트레 뒤로 온다. 트레 뒤. 여기 뒤, 뒤, 뒤.
망치 각인가?
라인 부좋아.
어, 씨발.
어우, 씨발, 나 완료. 아, 초월 써란다.
아나필, 아나필.
아이고, 트래필.
와, 씨발, 뭐야.
빼야겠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자탄이 안 차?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다.
뭐, 공 차면 쓴다 했어.
아, 상대 원탱이네.
트레 좀 뺐고.
야, 트레 준비인데. 그래도 하면 되지.
원탱이 지금 라인 원탱이야 지금.
의심의 그림자가
왼쪽 위로 솔져 올라와요.
윈스턴.
라인 뒤돈다, 라인 뒤돈다, 우리 옆에. 우측 뒤로. 앞으로 당겨봐, 앞으로 당겨봐. 앞으로 당기면 앞자리 든다.
아니, 망치 없으니까.
솔져 위에.
아나필, 아나필.
트레 이렇게 빠지고.
솔져, 솔져, 위에 솔져 잡아야 되는데.
자만은 조잡한 방.
우리 겐지 왔는감?
아씨.
솔져, 솔져.
우리 no heal, no heal.
솔져 짤.
트레를 못 자르네, 우리.
트레 잡아.
나이스, 나이스. 라인 들어왔다.
화물이 경유지에
오케이, 밀었어.
아이, 씨발.
잘했어.
야, 개쩐다. 치는 거 봐라. <laughs> 위에 맥.
돈이 그림자를 들여다보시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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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자 위에.
왜 그래 2층?
설마 지금?
야, 둠피다, 둠피, 둠피.
아, 이 새끼, 이런 새끼 뭐하란 거야?
잠깐만. 아, 맥크리.
어, 존나 아파.
아니, 왜 쳐들어가.
맥크리 2층. 아, 맥크리 왜 이렇게 잘 써?
진짜네.
맥크리 우리 머리 위에 2층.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아, 뒤에 트레 왔다.
쓰리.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공격받고 있어.
쭉 들어가라, 쭉. 또 몇 거리가 있지만.
맥클 성화 빠졌어.
아니. 뭐고 이거?
야타 잡아야겠다 이거.
뒤에 준비. 준비 반.
야타 컷.
한번.
야, 아나 했다.
잠깐만, 잠깐만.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트레, 트레, 트레.
내 마음속 번뇌가 도사리고 있어.
그래.
필요 없네.
트레 돈다. 나이스.
뭐야?
아, 우리가 10초 빨라.
종료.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못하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사랑 못 사랑. <laughs>
적의 공격까지 30초. 5, 4, 3, 2, 1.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리야. 아우, 진짜.
오오오오. 뭐야, 이거 미쳤어, 이제.
뭐 하는 거야.
아, 큰일 났다.
번에 들어간다.
이거 어떡해.
1초 컷이다, 1초 컷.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뺏어 맞자, 뺏어.
아, 벌써 깐죽될 때부터 알아봤어.
치유의 물결, 가동.
아이씨.
거점이
2분.
저지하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아!
이 반! 아이고, 아깝다. 정면 가라, 정면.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게 맥크리 돌았다. 왼쪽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붙이라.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려.
오케이.
공격 증폭.
겐지 필. 컷.
그렇지.
우리가 한번.
여기 궁 하나 빠졌고.
화물 홀딩하면 되겠다, 여기.
제가 함께합니다.
여기 막아줬다.
치료를 시작하세요.
자탄만 안 쳐맞으면.
아, 자탄 너무 늦다.
우리가 먼저 궁 바로 걸어야 돼.
아, 발키리 온다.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을 높여 영웅 죽지 않아요.
뒤에, 뒤에.
그렇지.
나이스. 아, 리퍼 있다.
아, 발키리 아낄걸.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빼자. 아, 우리 너무 많이 썼는데? 망치랑.
비트 망치. 비트 망치로 버티고 자리하고 그때 채워야 돼.
여기도 라인.
근데 이 새끼가 안 찬다. 아주 무섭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설마.
어, 잠깐만. 아,
저기 망치 들어올 거야.
부활하기 좀만 앞으로 가봐.
걸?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와, 죽었다. 일단 루슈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저 앞에.
자리 필, 자리 필 컷.
맥클자, 맥클자.
나이스, 막았다.
와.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리나요?
자탄이 안 탔어.
아, 자탄, 나이스, 이제 찬다.
와, <laughs> 자다 아직도 안 찼어?
이제 두 명만 차면 돼. 두 명만 잡으면 돼.
공격력을
먼저 턴 박아야 돼.
그만.
자탄 박아야 되는데, 이거 누구나.
제발, 제발, 박아라.
오, 방벽 좋았다.
팔아.
치유의 물결 가동.
자탄, 자탄 새끼야!
아! 다 조져, 다 조져.
오, 나이스 겐지. 라인 보자.
오, 씨.
라인 먹으면 안 돼요. 라인만.
라인 잡아, 저거.
안 올랐다.
고통이 밀려 강화 중.
나이스.
본때를 보여주세요.
아, 겐지가 잘 먹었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멋져.
나,
종료. 점수 3대 4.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응, 응.
야, 애초에 씨발 잘하는 게 없네.
<laughs> 아까 뭐, 자리아로, 자리아 쇼박 하길래. 그냥 하는 줄 알아.
갑자기 찍었다는데. 지랄.
공격 시작까지 30초.
배그 나오기 전에는 1년 넘었지 않나?
5, 4, 3, 2, 1.
의사가 필요한가요?
응?
살아.
파라다.
어, 파라다.
절 믿으세요.
바로 파라. 좀만 있어봐. 맥크리 가고 있어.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치유의 물결, 가동.
들어가.
제가 함께합니다. 공격력 증폭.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거
어디가
부활.
타냈어야 되는데.
오케이.
아, 안에 밀린 거 봐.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어, 이렇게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니, 짜. 나이스.
됐어, 됐어.
그거 나한테 억울해 다 끌렸다.
이상하게 나 데리러 와줘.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불 붙었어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화물을 지키는
야, 망치 찼네. 망치랑 겐지.
얘 2층에 다 올라간다.
다 2층이야, 다 2층.
얘 화물 안 막나? 내려와야 되는데.
어, 야타 떨어졌는데? 야타 필! 야타 우측 방 안에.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야타 컷.
나이스.
트레 우리 뒤.
그래, 우리 뒤? 오케이. 트레 필, 트레 컷.
공격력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맥 2층 필.
라인 케어 좀, 라인 케어 좀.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